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빅레드 철화인데요. 조금 이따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와, 여기 신상 아가도 왔습니다. 신상 아가도 왔고요. 와, 여기 화이트 그린이 요즘 제철 만났죠? 요 예쁜 다육이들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요 아이는 온슬로우 금입니다. 요 온슬로우 금인데 요 아가 10,000원이고요. 요 아가 지금 보면 금이 들어있어서 잎장에 변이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요 아가는 살짝 100분간 있으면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온슬로우가 너무너무 예쁘죠. 온슬로우가 맨 처음에는 완전 녹빛이었었다가 묵으면 묵을수록 연한 분홍색으로 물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온슬로우인데요. 이 아이는 금이 있어요. 10cm, 10.5cm 포트죠. 10.5cm 포트에 있는 요 온슬로우 금, 요 아가는 10,000원이고, 요 다육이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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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요 다육이는 그리스나예요. 요 그리스나 요 아이 5,000원인데요. 요 아이는 지난주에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 제가 이번 주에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는 샤이닝한 펄감이 있으면서 손톱이 빨개갖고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요 아이는 5.5cm 포트에 있어요. 손톱을 안쪽으로 살짝 오므리고 있어서 귀여운 손톱을 하고 있는 요 그리스나 샤이닝한 펄감이 있어갖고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요 아가 5,000원 하는 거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이드 스타 정말 별처럼 너무너무 예쁜 아가고요. 요 제이드 스타는 이렇게 살짝 돌기가 있어요. 요번에 왔던 아가는 이렇게 돌기가 있으면서 꼭 금줄이 있는 것처럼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요 아가 7.5cm 포트에 있고요. 가격도 착합니다. 요 제이드 스타 요 아이 5,000원에 왔습니다. 엽성도 좋고요. 손톱도 예쁘고 돌기까지 있어서 너무너무 독특하고 매력적인 요 제이드 스타 완전 빨간 손톱으로 매력적인 아가 5,000원 하는 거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써니즈입니다. 요 써니즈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 12cm 포트의 사이즈 너무 좋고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완전 목대도 꿀벅지하고 있을 것 같아요. 목대 한번 볼까요? 어디 보자. 맞네요. 완전 꿀벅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 써니즈 사이즈 좋고요. 완전 묵은둥이라서 색감도 예쁜 요 아가는 7,000원에 왔답니다. 완전 얼큰이 써니즈 사이즈 비해서 가성비 좋게 입고된 써니즈 있고, 다음에 이 아이는 펜지입니다. 펜지 너무 예쁘죠? 이 아이 12cm 포트에 있고요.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손톱 끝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요. 이 아이는 살짝 백분이 있어요. 백분이 있는 듯 없는 듯 하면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펜지 군생 요 아가가 8,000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 완전 왕초보 때 삼두도 가격을 꽤 있게 샀었던 것 같은데요. 그 아이는 지금 목대가 지금 막 나오고 있어요. 저랑 한 4년 정도 같이 하다 보니까 저의 첫 펜지는 지금 목대가 쑥 올라왔는데요. 이 아이도 저랑 오랫동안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 요 펜지 군생 요 아가는 8,000원 하는 거고요. 다음에 요 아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화면에 잘 안 잡혀. 너무 커서 제가 뒤로 이렇게 가야 잡히는데요. 이 아이는 빅레드 철화예요. 빅레드 사이즈가 엄청 크죠. 그리고 빨개요. 빅레드 철화, 여기 앞에 막 철화가 있고 뒤에 쌩얼도 있는데요. 너무 멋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대비 가성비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이 아가가 20,000원이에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를 이렇게 재보면 대략 한 20cm 나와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넓게 재면 한 25cm 나오고요. 사이즈 너무 좋은 요 빅레드 철화 요 아가 20,000원인데요. 제가 요거 분갈이 할 만한 화분이 딱 하나 있어요. 거기에다가 분갈이 해줄 거니까요. 분갈이 하는 영상도 나중에 함께 해주세요. 아, 예쁘다. 다음에 요 아, 너 한번 나와보렴. 요 아이는 스파이시 로즈입니다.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 12cm 포트에 완전 얼큰이로 되어 있는 스파이시 로즈, 요 아이 신상으로 왔습니다. 요 스파이시 로즈는 제가 오늘 처음 보는데요. 너무 멋있죠? 여기 안에 백분감 진하면서요. 완전 다크 초콜릿처럼 다크 와인 빛감으로 되어 있고요. 언뜻 봤을 때는 멜리오다스 이런 아가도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멜리오다스도 많이 닮았고요. 아마 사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완전 까망이 너무너무 멋있는 스파이시 로즈입니다. 이름도 로즈가 들어가서 제가 더 예뻐하는 것 같습니다. 예쁜 스파이시 로즈 12,000원에 왔고, 다음에 요 아이는 라밀라떼입니다. 요 라밀라떼 쌩얼 예쁘죠? 지지난주에 요 라밀라떼 쌩얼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갖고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뒤에 입장 붉게 물이 들죠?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라밀라떼 쌩얼 철화는 많이 봤는데 쌩얼을 잘 못 봐갖고 저도 이번에 하나 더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도 지난번에 제가 루디아 공방분에 분갈이 해줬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또 루디아 공방분에다가 나란히 분갈이해서 보험 든 것처럼 제가 두 개 키우려고 하나 더 데리고 왔답니다.
우차. 다음에 이 아이는 지방시 쌍두입니다. 지방시 쌍두. 지방시 명품관에 가면 지방시가 있죠. 어마무시하게 비싼 가방 파는 <laughs> 지방시 있는데요. 이 아이는 다육이죠. 지방시 다육 유아가 쌍두가 14,000원인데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이 지방시가 한 2년 전쯤에 어마무시하게 고가였었어요. 얼굴 하나에 몇만 원씩 했었던 아가고 이렇게 쌍두면은 장난 아니었었는데 이번에 요 지방시 쌍두가 14,000원으로 왔고요. 여기 살짝 금발이 보이죠. 요 아가 사장님이 골라서 저한테 선물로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지방시 완전 반짝반짝 빛나고요. 요 지방시는 엽성이 환여 스타일이면서 라인이 붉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가랍니다. 요 아이 14,000원에 왔고, 너무 예뻐. 어떡해. <laughs> 요 아이 집시 군생입니다. 요 집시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완전 엽성 통통하고요. 입장 짤뚱해요. 보통 집시는 입장이 좀 크고 좀 길쭉길쭉한 느낌이 강한데 요 아이는 묵은둥이라서 그런지 완전 굳혀져 갖고 입장도 짤뚱하고서 너무 예쁘고요. 잘 보면 또 입장에 금발이 들어간 듯한 이렇습니다. 이 아이 지금 14cm 포트의 사이즈도 너무 좋은 요 집시 군생이 12,000원이에요. 대박이지 않나요? 이 아이 이렇게 살짝 모아서 분갈이해주면 완전 꽃다발, 보라 꽃다발처럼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요 아가 12,000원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안돼, 입장 떨어지면 안돼. 밖으로 보냈습니다. 어떡해. 하나 입장 떨어졌어. 이 아이는 뭐죠? 바디 핑크 군생 8,000원입니다. 완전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는 9cm 포트에 거의 3두, 3두 아주 가끔 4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연한 정말 인디언 핑크 빛감을 해서 너무너무 예쁘죠? 살짝 복숭아 빛감까지 도는 요 바지 핑크 군생 요 아가 8,000원 가성비 너무너무 좋은 아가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얼큰이 멀로입니다. 얼큰이 멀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스피드 다육에서 멀로를 정말 제가 시리즈별로 애기 멀로, 5,000원 멀로, 또 뭐죠? 멀로 군생, 멀로 변이금, 멀로 복령금 제가 많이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7,000원짜리 멀로 갔습니다. 10.5cm 포트에 있는데요. 이 아이는 묵은둥이죠. 입장이 좀 짤뚱해졌고요. 이렇게 백분이 지어지면 이렇게 핑크 오렌지 빛감으로 물이 들고요. 손톱도 핑크색으로 물이 듭니다. 입장 커다란 아가들은 좀 이 정도 굳히려면 좀 시간이 드는데요. 이 아이는 7,000원인데 세월을 좀 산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묵은둥이들은 금세 오렌지 멀로로 변할 거예요. 요 예쁜 멀로 요 아가는 7,000원으로 왔답니다.
다음에 이 아이는 짧은 잎 적성입니다. 명품 짧은 잎 적성 10,000원이에요. 짧은 잎 적성 말고 중간 잎 적성, 긴 잎 적성 막 이렇게 있는데요. 중간 잎이랑 긴 잎은 가격이 싸요. 잎장이 짧을수록 짧은 잎 적성이 훨씬 비싸죠. 저 왕초보 때는 요 짧은 잎 적성은 구경만 했어요. 장바구니에 넣지도 못할 만큼 고가였었는데요. 요 짧은 잎 적성이 지금 10,000원으로 왔어요. 요 아이는 지금 6cm 포트에 있답니다. 6cm 포트에 있는 요 멋있는 손톱과 라인을 하고 있는 쉐입도 멋있고요. 잘 보면 또 샤이닝한 펄감도 느껴지는 그런 아가예요. 요 짧은 잎 적성은 10,000원에 왔답니다. 다음에 요 아이는 프리티 우먼이에요. 동글동글 귀여운 요 프리티 우먼. 요 프리티 우먼은 불과 한 1년 전만 해도 요 얼굴 하나에 2만원씩 했었어요. 얼굴 하나에 2만원씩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아가 자구가 막 나와 있는 아가가 5,000원이에요. 대박이지 않나요? 요 아가도 살짝 만지면 백분감이 있어요. 백분감이 있고 얘는 노랑연두, 노랑연두, 노랑푸릉 이런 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알사탕처럼 귀엽고 예쁜 아가랍니다. 요 프리티 우먼도 정말 가성비 너무 좋죠? 7.5cm 포트에 왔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캉캉입니다. 프릴 캉캉 예쁘죠? 머리숱도 많고 프릴도 잘 엮였는데 요 아가 3,000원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 아이가 붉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캉캉이에요. 프릴도 잘 생겼죠? 프릴도 잘 생겼고요. 요 아이 목대도 생기고 그래요. 그래서 요 아이는 분갈이해 줄 때 입구 좁고 옆구리 통통한 그런 롱분에다가 분갈이해주면 예쁘답니다. 다음에 요 아이는 라즈베리 철화 12,000원에 왔어요. 요 라즈베리 철화래. 라즈베리 군생 12,000원에 왔습니다. 12cm 포트에 있고요. 요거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이래서 베리베리 합니다. 이래서 많은 분들이 베리베리 좋아해 주는 거고요. 지금 살짝 핑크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좀 더 진한 핑크 보라로 물이 들면 너무 예쁘겠죠. 요 라즈베리 군생이 지난주에 금세 품절돼 갖고 많은 분들이 구매를 못했대요. 품절돼 갖고 지금 품절이에요, 품절이에요, 다음 주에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사장님이 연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또 들어온 요 라즈베리 군생 사이즈 너무 좋죠. 12cm 포트를 넘쳐서 사이즈는 대략 한 14, 5cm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요 아가 12,000원 하는 거고요. 오늘 마지막 요 아이는 화이트 그린입니다. 요 화이트 그린이의 계절이 왔습니다. 두들레의 계절이죠. 요 아이들은 정말 여름에는 여름잠 자고 가을부터 서서히 깨어나기 시작해서 이렇게 뽀얀 백분을 올리면서 성장을 하고요. 한 1, 2월쯤 되면 요 아가들이 막 분지를 해요. 근데 지금 보면 요 아이는 벌써 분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분지를 해서 촉수를 막 늘려요.
화이트 그린을 아직 난 한 번도 안 키워보는 초보맘님이라면 꼭 한번 키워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이 아이 정말 별처럼 예쁘고요. 손톱끝이 빨개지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또 분지해갖고 얼굴을 1년에 2배로 늘려주니까 키우는 재미도 있고 그렇답니다. 이 아이는 한여름에는 좀 반그늘에서 키우면 좋아요. 여름에 여름잠을 자는 화이트 그린이 이 아이는 7,000원에 왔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스피드다육에서 온 요 예쁜 아가들 언박싱 마쳤고요. 저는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갈이 하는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